간이지급 명세서에 관한 겁니다. 네, 미제출이나 또는 지연제출이고요. 지급금액의 0.25%. 근데 만약 3개월 이내에 제출을 하게 되면은 50% 감면에 대한 가산세가 부과됩니다. 다음은 두 번째입니다. 그냥 지급명세서의 미제출 또는 지연제출에 대한 가산세입니다. 얘는 지급금액의 1%입니다. 그리고 3개월 이내에 제출할 경우 역시 50% 감면입니다. 단, 일용근로소득에 대한 지급명세서는요, 1%가 아니고 0.25%, 즉 간이지급명세서의 가산세율과 동일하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십시오. 여러분, 보통 인건비가 발생이 되는 사업장은 원천징수에 대한 신고를 하게 돼 있죠. 네, 다음 달 10일까지 해당 귀속월에 대해서 원천징수 이행 상황 신고서를 제출하게 돼 있습니다. 근데 신고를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는요, 그 각각 소득별로 총 몇 명, 총 얼마, 토탈 금액만 나와요. 그러면 과세관청도 이 원천징수에 대한 신고만 봐서는 누가 얼마를 가져갔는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위해서 제출 의무에 대한 규정을 둔 겁니다. 얘는 사실상 되게 중요한 거예요. 과세관청 입장에서도, 그리고 저희 같은 세무대리 입장에서도요.